물류산업의 중심인 도시, 드넓은 평야와 바다를 품은 도시 평택이 지금 새로운 변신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도심 속 전원에서 즐기는 이색 체험으로 떠들썩한 여행지. 도시의 재발견, 오늘의 이야기 평택으로 떠나봅니다. 평택살이 오십삼 년 차라는 이분.
어, 안녕하세요. 평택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여행을 책임질 스페셜 가이드입니다.
평택에는 먹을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데 잘 알려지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최근 테마별, 장르별, 별별 체험 코스로 인기몰이 중인 곳이 있다는데 우리는 몰랐던 숨은 명소를 찾아 지금부터 출발! 자, 첫 번째 가이드의 발길이 향한 곳은요, 한 시골 마을의 작은 학교입니다. 어허, 학교. 학교?
이거 학교 아니에요? 어, 예. 옛날에는 학교였는데 지금은 폐교가 돼서 네. 평택의 문화예술 체험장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유의 모습을 그대로 살린 덕분에 각종 한층 이색적인 공간이 됐다는데요. 그 시절을 추억하듯 손때 묻은 학용품부터 가구, 또 생활용품까지 좀처럼 보기 힘든 전시품들을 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네, 저희 때 있던 건데요.
이거 엄마 아기 때 쓰던 크레파스야. 크레파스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게 지금도 있네.
티비야 이게?
아이들은 신기하죠.
음. 왜? 왜? 왜?
옛날에는 이게 가구처럼 문을 딱 닫았다가 티비 볼 때만 탁 열어서 보고 그랬어요.
너무 신기해요.
잠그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산수 이거 되게 옛날 말인데 이게 이런 게 교과서 이렇게 낙서돼 있는 것도 저랑 너무 똑같고.
옛날 거를 봐서 되게 좋았고 신기했어.
아이고, 이젠 다듬이질까지 볼거리 할거리 풍성합니다.
써보니까 어때요?
신기하죠. 다, 다 신기하고 애들한테 이런 것들 보여주는 것도 참 교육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어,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 저 또 왔습니다.
바로 교실에서 배우는 체험 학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작은 공간이지만 체험 장소를 만들어서 어르신들도 만들고 또 이것을 또 체험하는 학생들한테도 가르쳐주고 상당히 교육 장소인 것 같아요.
체험 종류만 해도 무려 서른 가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골라. 거기다가 친절한 설명은 덤입니다. 정말 신나겠죠? 어이고, 진중합니다.
평택? 뭐 갈만한 데 있을까 싶었는데 뭐 찾아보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저희가 어릴 때 쓰던 물건들도 많이 전시돼 있고 이렇게 각각 뭐 체험, 목공 체험, 도자기 체험 여러 개 있어서 예, 잘 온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인기 만점인 곳은 따로 있습니다. 벌써부터 발 디딜 틈 없이 만원 사례. 향균 효과가 뛰어난 편백나무로 만들어서 면역력이 약한 유아들에게도 자극이 없는 놀이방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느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엄청 좋아요. 어디까지 덮어드릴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덮어줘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깔려있는 거 쉽게 접하지 못하는 부분들이잖아요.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우선 그게 제일 좋고.
아이 손잡고 꼭 한번 여기 놀러 오세요. 네, 다음은 농촌 마을에서 즐기는 이색 체험 코스를 찾았습니다.
출발!
네, 울퉁불퉁 시골길을 온몸으로 느끼며 아름다운 경치에 마음을 빼앗겼는데요.
서울에서는 이런 트랙터 달구지를 타기는 어렵잖아요. 재밌어요.
그냥 웃음이 나네요.
네, 비그덕 비그덕 달구지가 흔들려가네. 야, 이거 타고 가는 길 도착한 데가 어딜까요? 자, 온통 뒤덮인 녹색 덩굴이 마치 정글에 있는 것만 같습니다. 곳곳에 주렁주렁 저 매달려 있는 거 따고 있습니다. 뭘까요?
수세미요. 수세미 효소 만들려고 땄어요.
네, 사계절 내내 제철 작물들을 수확하는 체험이 다양해서 또 인기입니다. 오.
신기해요. 오이같이 생겼어요. 근데 오이보다 큰 것 같아요.
뭐 학원만 왔다 갔다 하고 집에서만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니까 들판 푸르고 너무 좋더라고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 수세미로 그릇 닦기도 했죠. 네, 최근엔 호흡기 질환 예방에 좋아서 효소를 담가서 차로 마시기도 한답니다.
아, 예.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뭐가 있나요?
평택에서 가장 이국적인 장소, 바로 여기.
시장인가요?
네.
경기도의 이태원이라고 할 수 있는 국제시장입니다.
예.
국제명소시장으로 지정받은 국내 최초이자 유일한 전통시장입니다.
많겠네요.
특히나요, 이 국제중앙시장에는 멀리서도 찾아올 만큼 유명한 먹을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떡볶이,
네, 떡볶이도 있고요.
햄버거랍니다.
햄버거요?
평택 오면 꼭 먹어야 되는 햄버거집이 있어요.
뭐 특별한 게 있나요?
한번 맛보면요, 절대 잊을 수 없다는 그 맛의 가게 앞은 늘 문전성시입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삼십 년이요.
삼십 년 되셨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여기 미군 기지가 들어섰어요. 그때 군인들을 대상으로 만든 햄버거가 이제는 한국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았습니다. 부드러운 계란 후라이와 어마어마한 사이즈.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하죠? 어우, 맛있어 보여. 어우.
이걸 한 입에 또 먹어요.
네.
너무너무 맛있어.
그렇죠. 삼십 년을 쌓은 노하우만큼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고객 만족 백 퍼센트. 이만하면은 장인이라 부를만 하지요. 아이고, 잘 드시네.
사람이라 여기 햄버거 가게 홍보를 갖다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정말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도심과 전원 두 가지 매력이 공존하는 도시. 남은 여름방학 평택으로 여행 어떨까요?
아, 알차네요.